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좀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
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. 멍청이라고 말을 하래. 머리는 생각을 하라고 달고 있는 건데 그 생각이 자기 본인의 생각이 전혀 없다 이거지. 나는 이 사람이 이거 말고도 또 한번 또 희딱 뒤집을 일이 또 있을 것 같아. 이분이 그러지 않으면 안 사람이 또 그럴 것이고, 둘이 네가 잘하나 내가 잘하나 지금 내기 중이라고 보면 돼. 이 사람은 내년 기운으로 봐가지고는 그냥 모든 걸 다 잃고 변화가 오는 시기란 말이야. 그렇게 멀지는 않았어. 잘못하면은 자리에서도 내려와야 돼. 안녕하세요. 경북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.
이렇게 야외에서 점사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처음이지?
어, 어떠세요?
좋지. 여기는 일단은 나의 이제 신 첫발을 디디는 내 집이나 마찬가지인 데니까 똥개도 지집에 가면 점수 따고 간다 그러잖아. 옆에 엄마 아버지 다 있지. 나 또 이뻐해주는 또 할아버지 할머니 계시지. 여기만큼 좋은 데가 또 어디 있겠어.
얼마 전에 시끄러운 거 기억나세요?
그치. 자다가 깜짝 놀랬지. 우리 아들 전화 오고.
아무튼 윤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를 해서 엄청나게 시끄러웠어요. 선생님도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 봤잖아요. 그때와 지금이야 기운이 좀 변화가 있을까요, 혹시?
기운이 변화가 엄청 많이 들어오지. 어, 정신적인 이 부분에서 최고 많이 큰 영향을 지금 받고 있어. 불안하고 초조하고 또 왜 먹어도 먹은 것 같지 않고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그냥 살얼음판 걷는 그런 기분?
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좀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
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. 멍청이라고 <laughs> 말을 하래. 우리 동자님이.
아, 진짜요?
멍청이라고 말을 하래. 허수아비도 아니고. 머리는 생각을 하라고 달고 있는 건데 그 생각이 자기 본인의 생각이 전혀 없다 이거지.
항간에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. 윤 대통령이 아닌 누가 이거는 시켜서 한 거다.
이게 자발적인 부분도 내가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본인이 의지가 없으면 누구든지 간에 움직이지는 않아. 바보 진짜 로봇 아닌 이상에는 너 내가 나가서 너 죽어 그러면은 죽겠어? 맨 자기 의지가 있고 옆에서 또 막 이렇게 부채질 했으면 그게 영향이 크겠지만은 본인도 의지가 없지 않다 그러는 봐.
정말로 이거를 실현시키려고 한 걸까요? 아니면 뭔가에 겁을 주려고 좀 한 걸까요?
실현은 절대 아니지. 그럼 완전 진짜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일을 어? 그냥 자기 스스로가 무덤을 파는 거지.
앞으로 어떤 좀 이 윤 대통령의 행보에 대해서 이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?
지금 우리 동지달이잖아. 십일월 달이잖아 음력으로. 그러면 지금 내년 기운이 들어오는 거거든. 이 사람은 내년 기운으로 봐가지고는 그냥 모든 걸 다 잃고 변화가 오는 시기란 말이야. 그리고 이 사람은 자기가 믿었던 사람들한테 엄청난 배신을 많이 당할 거야. 많은 자기를 옆에서 나를 따르라 했던 무리들도 다 등을 돌리고 배신을 하고 떠나가는 그런 시기가 지금 다가오고 있어. 그래서 지금 아마 내년에 그렇게 멀지는 않았어. 한 봄 되기 전에 될 수도 있고 봄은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은 자리에서도 내려와야 돼. 이 정신적인 이런 문제가 조금 많이 들어와 보이거든.
지금 탄핵에 대해서 되게 시끄러워요. 운이 좀 안 좋은 기운으로 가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.
벌써 안 좋은 기운은 들어왔어. 그러니까 자기가 있지 지금 자기 발등을 찢친 형국이거든. 아마 어, 관재도 피하기는 좀 힘들 거야.
만약에 그게 관재랑 이런 게 들어왔어요. 이겨낼 수는 있어요.
이겨내기보다는 실천을 해야 되겠지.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자기가 있지 진짜 중심을 잘 잡아야 되거든. 이 사람이 머리도 비상하고 머리가 깡통인 사람도 아니야. 고집도 있고 강단도 있어. 근데 진짜로 지금 뭔가 모르게 조종당해갖고 왜 로봇 되는 그런 모습으로밖에 나는 안 보이거든.
엄청난 일이잖아요. 이런 일이 윤 대통령이 또 일으킬 수도 있을까요?
나는 이 사람이 이거 말고도 또 한번 또 희딱 뒤집을 일이 또 있을 것 같아. 내년에 이 사람이 뭔가 모르게 변화 변동이 많이 들어오거든. 문서를 잡았잖아. 그럼 문서에도 변화 변동이 들어와야 되고 인간한테도 배신을 당하고 뒤통수를 맞고 내 거 주고도 요거도 얻어먹어야 되고 그런 식으로 계속 하나가 끝나가지고 마무리 될 것 같으면 또 하나가 터지고 항상 시끄러워. 끊이지는 않아. 이분이 그러지 않으면 또 안 사람이 또 그럴 것이고 둘이 네가 잘하나 내가 잘하나 지금 내기 중이라고 보면 돼.
대통령인데 좀 어떤 방향성을 갔으면 좋겠을 것 같으세요?
아니 어떤 방향이면 답은 다 나와 있는데 여기서 내가 어떤 답을 해줘야 돼. 진짜 답은 내가 말을 안 해도 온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 답이야. 굳이 내 입으로 뱉지 않아도 그것만이 답이라고 생각해.
지금 이미 그 계엄령 내린 거를 남 탓하고 있어요. 국방부 장관이 그랬다 이러는데 그 사람 탓이에요.
또 엄한 놈 하나 죽어나가는 거지. 대신 또 제물로 바쳐지는 거지. 그냥 선뜻 전부 다 말을 못하는 것뿐이지 답은 다 나와 있어. 그리고 분명히도 끝까지 임기는 못 맞춰. 계속 우리나라의 역사에 오점을 계속 남기는 일부분이 되는 거지.
근데 이게 무리수라는 거를 본인도 분명히 알았을 텐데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?
자기가 믿고 있던 믿는 구석이 있었는데 그 믿는 구석한테 무슨 흔들림 같은 게 들어오는 거야. 왜 기둥이 있으면 기둥이 튼튼해야 되잖아. 근데 지금 그 기둥들이 전부 다 하나둘씩 흔들리고 썩어가고 무너져가고 있거든. 기둥이 무너지면 어떻게 돼? 전부 다, 다 내려앉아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가 느끼기에도 너무 불안하고 초조하고 하마 안 된다 잘못했다는 건 본인도 직접 아셔. 근데 하마 너무 멀리 와버렸어. 수습이 안 돼. 때로는 어, 이 자리에서 그냥 임기 잘 안 마치고 본인도 내려오고 싶을 때가 있어. 근데 이게 또 내려가면은 그 뒤에 후환이 무서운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자기 딴에는 버틴 대로 버틴다. 어, 내가 어떻게 해본다 하는데 쉽게 말을 하면 악만 남았다고 보면 돼. 지금 우리나라를 위해서 해줄 거는 할 일은 이 사람이 없어.
대통령의 기운이 아무튼 나라의 기운이잖아요. 그럼 내년에 이 나라가 또 시끄러울 수도 있겠네요.
더 힘들어. 그냥 내년에는 진짜 없는 놈들은 완전 뒤져라 뒤져라 해야 되는 거야. 자기 목숨 버리는 사람도 더 많을 거야.